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엘크혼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 엘크혼금 쌩얼, 마리아금 쌩얼까지 보여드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레오파드 실버금까지 있어요. 그것까지 1두, 2두 둘 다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빨리 보여드릴게요. 470번이고요. 엘크혼금이에요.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는 쌩얼인데 앞으로 철화로 바뀔지도 모르는 형태로 띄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쌩얼이라서 제가 엘크혼금이라고 보여드리고 7cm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고, 이쪽에는 또 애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나고 있는데 요런 아이도 예쁘게 생겼으니까 해보셔도 좋겠죠. 가격은 30,000원이고요. 50,000원 이하 택배비 4,000원 있죠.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이랑 같이 하셔도 되고, 오늘 40,000원짜리, 30,000원짜리, 50,000원짜리, 70,000원짜리 여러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고 많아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건 쌩얼도 있고, 자, 2두짜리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음이 2두짜리인데 일단 이거 보시고 <clears throat> 지금 쌩얼 이거 7cm 정도 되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가격도 저렴해요. 그리고 2두로 지금 여기 2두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하셔가지고 2두로 키워내셔도 되겠죠. 요런 아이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70번이고요. 엘크혼금 아직까지는 쌩얼을 띄고 있는데 나중에 철화로 바뀔지 몰라요. 이쪽 반대편에서는 얼굴 하나 더 나오고 있고요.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471번이에요. 이 아이는 엘크혼금 2두예요. 날씨가 아까 저녁 영상 찍을, 어제 거 저녁 영상 찍을 때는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는데 다시 어두워졌네요. 자, 요거는 엘크혼금 쌩얼 2두예요. 2두. 사이즈는 어떻냐면은 8cm예요. 8cm 정도 나오고 얘는 2두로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 이 아이는 저는 2두 같은 아이는 커팅하지 말고 이대로 키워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딱 반반 돼 있죠. 요런 아이는 키우면 정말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분 들이니까 거기다가 꽉꽉 키우셔가지고 엄청 크게 키우신 다음에 커팅하셔도 쌩얼 두 개 나오니까, 근데 커팅보다는 요런 아이 좀 특이하니까 그냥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71번이고요. 엘크혼금 2두 40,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금 잘 들었죠? 엘크혼금 특징이 잘 드러나는 아이죠. 녹이랑 백이랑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면서 좀 화려함을 주는 아이죠. 요런 아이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4만원이니까 택배비 4,000원 있죠. 혁품 나가고요. 다음은 472번 엘크혼금 철화인데 조금 색깔이 연두색빛이 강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도 특이하니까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6.5cm예요. 사이즈 좋아요. 금 너무 잘 들었어요. 금은 너무 잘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그냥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층수가 상당히 좋아요. 작은 사이즈에 비해 층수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조금만 더 키우시면 이쪽에서 한번 커팅하고 이쪽에서 한번 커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커팅도 좋고 이거는 크게 키우셔도 되고 여러 방면으로 마음대로 키우셔도 되겠죠. 원하시는 대로. 나는 커팅을 원하신다 하시면 커팅을 하시면 되고, 나는 크게 키우는 걸 좀 더 좋아하신다 그러면 크게 키우시는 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층수도 괜찮고요. 색감도 상당히 좋고요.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여기 쭉쭉쭉쭉 잘 엮여갖고 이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472번 엘크혼금 철화 3만원이고요. 다음은 473번이에요. 요거는 마리아금 철화예요. 사이즈는 6.5cm 정도 나오고 이렇게 금 잘 들었습니다. 반대편도 금 잘 들었고요. 요쪽에도 층수가 좋아갖고 일단은 펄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은은한 빛을 띠는 마리아금 요런 아이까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왜 이러지? 아, 커팅 자리였구나. 안쪽까지 딱 심었어야 되는데 요렇게 심으면은 더 예뻤을 텐데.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위에서 봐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로 재테크, 아니 집에서도 키워보시면서 재테크까지 해보시고, 집에서도 재테크 하실 수 있어요. 잘하시는 분들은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카페 활동까지 다 하시니까, 겸비해서 하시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다 하시니까 이렇게 473번 마리아금 철화 3만원입니다. 3만원. 상당히 예쁘게 생겼죠? 펄감도 좋고 요런 아이 키워보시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474번 마리아금 쌩얼이에요. 자, 이거 2만원에 드려볼게요. 상당히 저렴하죠? 5cm 정도 되고 이거는 색감이 약간 다른 마리아금보다는, 어떤 마리아금보다는 약간 어두운 편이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금도 예쁘고 은은하게 잘 들었길래, 그리고 모양도 작은 사이즈에 비해 층수도 좋고 안에서 밀어내는 아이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갖고 요런 아이는 받으셔갖고 좀 크게 키우면 정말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올려드려요. 지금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뭔가 정갈하게 생겨가지고 요런 아이 한번 키우시면서 예쁘게 한번 크게 크게 분 드리고 흙 드리니까 거기다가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립니다. 474번 마리아금 2만원이고요. 5만원 이하는 택배비 4,000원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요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475번 유아이, 475번 마리아금 철화예요. 유아이 상당히 철화 엮임이 좋아요.
이거를 여기 있는 물건을 네가 입력을 했기 때문에
7cm 조금 안 되네요. 6.5cm 정도 되는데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 철화 엮임도 이렇게 좋아요.
여기가 지금 비어있잖아.
철화 엮임 보세요. 상당히 좋죠. 이렇게 철화 엮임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요. 층수도 나쁘지 않고요. 안에서 금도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크게 키우시다가 분이랑 흙 드리니까 거기다 크게 키우시다가 여기 커팅 하셔가지고 여기 반, 여기 반 해도 되겠죠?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475번 마리아금 철화 3만원입니다. 3만원. 요런 아이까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476번이에요. 요 아이는 2만원, 2만원에 드려볼게요. 철화 엮임이 좀 짧아서 2만원에 드리는데 전체적인 사이즈는 6cm 나오고요. 철화 엮임만 보면은 4cm 정도 나와요. 사이즈 괜찮고 금 색깔도 좋고 모양도 예쁘게 생겼으니까 층수도 뭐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흙이랑 분 드리고요. 5만원 이하는 택배비 4,000원 있으니까 그런 아이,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계단에 하나, 둘, 셋, 네 명까지 당겨.
476번이고요. 엘크혼금 철화 2만원입니다. 다음은 477번. 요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인데 살짝 하얀 아이예요. 사이즈는 철화 엮임은 4.5cm, 사이즈는 5cm 넘어가요. 5.5 좀 안 돼요. 요거 2만원에 드려볼게요. 477번 2만원.
입력 안.
<coughs> 엘크혼금 철화인데 여기서부터 철화 엮임이 와, 이렇게 작은 아이가 이렇게 좋아요. 요런 아이는 받으셔가지고 크게 크게 키워보시면 되겠죠. 옹골지게 참 예쁘게 생겼어요. 보면 요렇게 딱 봐도 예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 있으니까 요런 아이로 크게 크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요. 정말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아이 엘크혼금 철화 2만원. 다음은 478번 엘크혼금 철화 2만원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5cm 나오고, 이거는 철화 엮임 자체가 5cm 좀 넘어가네요. 요것도 금이 요 아이는 좀 하얗다고 치면은 요 아이는 전형적으로 엘크혼금, 약간 녹색이랑 백색이랑 잘 이루어져 있죠. 요 아이나 앞에 아이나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둘 다 매력적이라서 어떤 아이 하시든지 만족하실 것 같아요. 가격은 2만원에 가고요. 철화 엮임도 괜찮고 모양도 금도 잘 들었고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죠? 작은 사이즈인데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면은 크면 더 얼마나 더 예쁠까요? 그러니까 요 477번, 8번 둘 다 예쁘게 생겼으니까, 그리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갖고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흙이랑 분 드리고요. 자, 다음은 479번 요 아이도 엘크혼금 철화예요. 물때가 조금 꼈네요. 제가 지금 재보면은 5.5cm 나오고 철화 엮임은 한 4.5cm에서 4cm 나와요.
요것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생긴 건 예쁜데 지금 요걸 안 털어내서 그렇지 다 털어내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자, 479번이고요. 엘크혼금 철화 이것도 2만원입니다. 자, 오늘 2만원짜리 엘크혼금 철화 다 예쁩니다. 제가 예쁜 아이들만 골랐거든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있으니까 요런 아이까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철화 엮임도 좋고 금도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예쁘게 생겼고 흙이랑 분까지 드리고, 그러니까 요런 아이 예쁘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뻐요. 뒤에는 또 큰 아이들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작은 아이들은 요 앞에 주목해서 봐주신 다음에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엘크혼금 철화고요. 이거 2만원이고 흙이랑 분 나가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분갈이 하신 다음에 크게 크게 한번 키우시다가 분이 꽉 차면 커팅을 해보시던가 아니면 더 큰 분으로 옮겨갖고 더 크게 크게 키워보시던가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겠죠. 자, 엘크혼금 철화 479번 2만원입니다. 다음에는 480번 마리아금 철화예요. 이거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사이즈가 얼마나 되냐면 전체 사이즈가 8cm 넘어가요. 이렇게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엮여갖고 반대까지 잘 엮였고요. 완전 밑까지는 엮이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뭐야, 이거는 약간 돌연변이네요. 요거 둘이 붙었어요. 하지만 자, 가격이 4만원입니다. 480번이고 요렇게 금이 너무 잘 들었어요. 금이 너무 잘 들어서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자, 요렇게 4만원이니까 택배비 4,000원 있겠죠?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지금 요렇게 쟀을 때도 아까 몇 센치라 했지? 거의 8.5cm고 요렇게 재면 10cm 다 돼가네요. 9cm네요. 9cm. 사이즈 상당히 좋으니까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80번이고요. 가격은 4만원이에요. 다음은 481번. 참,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제가 너무 예쁘게 생겨서 조금 작지만 사이즈는 5cm 정도 나와요. 정말 작지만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철화 엮임도 요렇게 좋아요. 요렇게 좋아갖고 층수도 괜찮고요. 반대쪽에서 봐도 층수 괜찮죠? 요런 아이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작은 아이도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작은 아이부터 크게 크게 키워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가격은 2만원이고요. 흙이랑 분 나가고 택배비 4,000원 있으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작은 아이들 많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같이 하셔가지고 5만원 넘기신 다음에 택배비 절약하셨으면 좋겠어요. 절약 안 하셔도 만약에 이게 이것만 마음에 들어, 근데 이것만 구매하면서 택배비 4,000원 아깝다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예쁜 아이들만 저렴하게 올려드리기 때문에 4,000원 조금 부담되더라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아이들 보면 만족하실 거예요. 자, 481번이고요. 엘크혼금 철화 2만원입니다.
다음은 482번, 이것도 엘크혼금 철화 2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은 5cm 정도 되고요. 철화 엮임은 이쪽에서는 좀 짧고 이쪽에서는 길어요. 그리고 층수는 괜찮고요. 층수도 상당하고, 그 다음에 생긴 거 금 보면은 금은 너무 예쁘게 잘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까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수 좋고요. 금도 잘 들었고요. 요런 아이 조금 키우시다가 커팅 도전해 보셔도 되고, 요런 아이 더 크게 크게 무럭무럭 자라게 해도 정말 예쁘게 <coughs> 자랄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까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보면은 이렇게 잘생긴 아이니까 요렇게 예쁜 아이 키워보시면서 계속해서 요런 다른 아이도 이제 마리아 엘콘 잘 키우시면 다른 아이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482번 2만원 엘크혼금 철화. 다음은 483번 4만원입니다. 마리아금 2두고요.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10cm 정도 나와요. 10cm 나오고 앞에 뒤에 이렇게 2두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금도 잘 들었어요. 금도 잘 들었고 전체적으로 예쁘게 생겼으니까 이거 2두 4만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100% 나갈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있는데 제가 앞에 엘크혼금도 요런 아이 하나 보여드린 것 같아요. 보여드렸어요. 그 아이랑 비슷하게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사실 엘콘보다 더 큰데 금도 잘 들었고 사이즈도 좋고 요런 아이 4만원이면 상당히 저렴하죠. 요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와, 정반 이렇게 딱딱 반으로 정말 비슷하게 생긴 아이가 딱 두 개가 있네요. 신기하네요. 요렇게 금도 원래 특이한 아이지만 여기서 더 특이한 아이죠. 2두 아니면 3두 이런 아이들 보면은 그것도 생얼로 이렇게 정갈하게 2두짜리는 또 많지도 않아요. 요런 아이가 많지 않은데 요렇게 있다니. 자, 요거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금도 엄청 잘 들었어요. 금도 어디 하나 빠짐없이 너무 너무 잘 들어갔고 전체적으로 이거는 제가 갖고 싶을 정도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런 아이 483번 마리아금 2두 4만원입니다. 다음은 484번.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거 안 나간 게 의문이에요. 자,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거 7만원입니다. 484번, 3번, 4번 7만원이고 사이즈 8.5, 9cm까지 나오는데 9cm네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 층수도 좋고요. 요렇게 ip장도 엄청 많아요. 위에서 봐도 엄청 많죠. 요렇게 보면은 층수도 좋고 커팅도 바로 가능하고, 지금 생얼로 요렇게 이쁘게 생긴 아이 드문데 안 나갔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하나만. 484번 마리아금 7만원이고 물때는 좀 있어요. 제가 저번에 닦긴 닦았는데 다시 생겼네요. 물을 또 줬나봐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484번 7만원입니다. 7만원. 다음은 485번이에요. 이 아이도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예쁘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6만원이에요. 8.5cm고요. 요렇게 안에 철화엮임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철화엮임 좋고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철화엮임이 막 긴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크게 키우시던가 아니면 이쪽에서 커팅하셔가지고, 커팅하셔도 잎장 전체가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많아가지고 커팅하시면 뽀글이 받으시고, 위에 거는 그대로 다시 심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뿌리 내려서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던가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6만원이니까 택배비 4,000원 없으시니까 그냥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고민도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잎장도 많고, 정말 전형적으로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들었으니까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은 486번이에요. 요 아이도 엄청 예뻐요. 자, 9cm고요. 자, 안쪽에 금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 잘 들었고요. 이렇게 잘 밀어내고 있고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486번이고 마리아금처럼 6만원입니다. 앞전 아이랑 비슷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냥 하시면 돼요. 이거 철화엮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커팅 하셔가지고 뽀글이 받으시고 위에 거는 뿌리 내리셔서 그냥 키우셔도 두 아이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뽀글이가 나와갖고 또 어느 정도 크면은 또 그거 커팅해갖고 또 놓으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번식하실 수 있습니다. 번식하셔서 하실 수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86번이고요. 가격은 6만원이에요. 다음은 487번이에요. 이 아이는 잎장이 널찍널찍하게 생긴 약간 환엽 아이고, 9cm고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얘는. 근데 얘는 다만 흠이 이쪽에 살짝 금이 녹이 있길래 제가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요. 저 녹만 아니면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까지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녹도 있지만 상당히 예쁜 아이니까 그냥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5만원이니까 택배비 4,000원 없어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그냥 택배비 4,000원, 그 택배비가 아까울 때가 있긴 있어요. 저도 확실히. 근데 요런 아이는 또 고민 안 하시고 하셔도 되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 지금 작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는 큰 아이들까지 보여드렸는데 큰 아이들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큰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레오파드금 2두짜리랑 1두짜리 둘 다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다음은 레오파드 실버금이고 1두짜리 있고 2두짜리 있어요. 자, 1두짜리 이거 488번 10만원입니다. 이 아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설명까지 하고, 약간 6cm 정도 되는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약간 핏줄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는 약간 실버색으로 금이 든다 해서 레오파드 실버금이고, 사이즈도 괜찮고 층수도 나쁘지 않네요. 안에서도 잘 밀어내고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요. 제가 레오파드 금 정말 좋아해요. 실버금, 레오파드 금 둘 다 좋아하는데 요렇게 잘 든 아이 보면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아이 10만원. 사이즈가 좀 있기 때문에 어제 올려드린 거는 한쪽 아이가 정말 작아갖고 제가 조금 저렴하게 하나는 요 사이즈 정도 되고 반대쪽은 그것보다 좀 작아갖고 18만원에 올려드렸는데 문의 상당히 많았어요. 레오파드 실버금 요 아이도 1두짜리인데 1두짜리 부담 없이 한번 해보실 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정말 예뻐요. 레오파드 실버금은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번 올릴 때마다 완판되고 이랬던 아이인데 수량이 많지 않아 가지고 저희 재테크 물량에서 조금 저한테 판매도 해봐라 이러고 주셨는데 판매하기 아까울 정도로 예쁘게 생겼어요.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종자이고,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88번이고요. 레오파드 실버금이고 이 아이도 마리아 키우듯이 키우시면은 잘 커요. 이 아이는 뭐 문제 생기거나 이런 건 거의 없더라고요. 정말 잘 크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번식도 잘 돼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시면 되고, 다음은 489번. 이거는 레오파드 실버금 2두예요. 자, 2두짜리인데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보다는 더 커요. 그래서 가격이 2만원이 더 비싸네요. 7cm고요. 전체 사이즈는 7cm고 이쪽에서 재면은 6cm 넘어가요. 6.5cm짜리 얼굴 하나 보이고요. 반대쪽에도 거의 비슷한 아이. <clears throat> 요거 거의 비슷한 아이죠. 6cm짜리 하나 보이고, 요렇게 2두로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20만원이고 489번 20만원이고 2두짜리는 흔치 않아요. 자, 여기 보면 상당히 예쁘죠. 이쪽부터 한번 볼까요? 상당히 예쁘죠. 와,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이쪽에도 너무 금 잘 들었고요. 반대쪽에도 너무 금 잘 들었고요. 둘 다 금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 키우시면서 크게 크게도 키워보시고 번식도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오파드 실버금 대품 보면은 정말 예뻐요. 근데 지금 커팅을 해갖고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있으니까 요런 아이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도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연락 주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계속해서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아이 앞으로도 주문 주시면 제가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오후 영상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